아, 안녕하세요. 예, 어, 와인 전도사라고 불리우는 최정욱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만나게 돼서 어, 반갑습니다. 어, 와인 굉장히 어렵고 어, 뭘 배우자니까 부담되셨죠? 와인 스쿨이나 혹은 와인 그 가르치는 데도 많이 있지만요. 어디서 가르치는 데도 모르겠고 비용은 또 어떻게 그 되는지 모르겠고 혼자서 또 배우시자니 어, 좀 뻘쭘하기도 하고 찾아가자니 매우 민망하기도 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. 어, 이 강좌는요, 어, 그런 스쿨이나 어, 와인 학교에서 가르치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와인 서적이나 와인 책에 대한 내용들, 어, 그런 부분.